이번 시간에는요, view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view의 개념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 그 activity가 실행이 되면 그 activity가 관리하고 있는 화면을 엑스엠엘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화면상에 띄워주게 되죠. 그러면 그 화면에는 어떠한 그 사용자가 누를 수 있는 버튼도 있을 수 있고요. 뭔가 문자 입력을 위한 입력 도구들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화면상을 통해서, 화면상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요소를 전부 다 view라고 부릅니다. 버튼, 뭐 입력 요소, 뭐 문자를 표시하는 거, 이미지 보여주는 거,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view라고 부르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화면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나 뭐 여기다 난 버튼을 배치하고 난 여기다가 뭐 입력 상자를 배치하겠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그것들 이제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 배치한 view들은 전부 다 클래스로 제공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전에 이제 activity under, activity under main 점 엑스엠엘이라는 게 그, 그 엑스엠엘 파일을 가지고 화면을 만들어서 보여준다 라고 배웠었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다 이제 버튼이라든가 입력도라든가 이런 거를 배치를 하실 텐데요. 그런 거를 배치해 주시게 되시면 그거 하나하나가 전부 다 클래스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 클래스를 가지고 객체를 만들어서 메모리상에 띄워놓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화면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한 그 엑스엠엘 파일, 그 엑스엠엘 파일을 통해서 만들어진 예, view 객체들, view 객체들의 주소값을 여러분들이 받아와서 걔네가 제공하고 있는 method를 통해서 어떠한 값을 세팅하고 하시게 되시면 화면상에 아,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view들은 클래스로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자, view라는 클래스를 전부 다 상속받고 있습니다. 즉 눈에 보이는 모든 유아이 요소들은 다 부모 클래스로 view라는 클래스를 상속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사실 이 안드로이드에서 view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클래스입니다. 이 view 클래스 안에는 그 눈에 보이는 유아이 요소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여러 가지 구성 요소들, 뭐 가로 세로 길이라든가 뭐 배경 색상이라든가 이러한 기본적인 기능들이 전부 다 구현이 되어져 있고요. 어, 이 view를 상속을 받아서 뭐 어떠한 몇 가지 기능을 추가해서 만든 버튼, 이 view라는 클래스를 상속을 받아서 뭐 몇 가지 기능을 구현한 입력 도구들, 이런 것들을 클래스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view 클래스는 모든 유아이 요소들의 그 부모 클래스고요. 자, 위젯과 레이아웃 두 개로 나눠지게 됩니다. 자, 먼저 레이아웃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레이아웃은 컨테이너 혹은 view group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레이아웃의 레이아웃들은 어떠한 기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기능을 가지, 가지고 있지 않고요. 어, 화면상에 배치되는 다른 view들을 포함을 합니다. 즉 레이아웃 안에 버튼이라든가 뭐 입력도로라든가 이런 거를 배치하게 되는 거고요. 어, 배치합니다. 그래서 컨테이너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여기에 배치되어져 있는 view들을 통합해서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view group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얘네들을 어떠한 모양으로 배치를 하겠다라는 걸 결정하기 때문에 레이아웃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즉 예를 들어서 어떠한 레이아웃을 배치를 하고요. 여기에다가 버튼을 막 붙여주시면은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배치가 됩니다. 또 어떤 레이아웃을 배치를 해놓고 여기다가 버튼을 막 갖다 붙이면은 가로 방향으로 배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레이아웃을 배치를 하고 어떠한 view들을 배치하게 되면 레이, 어떠한 레이아웃을 배치하냐에 따라서 해당 view들이 배치되는 모양이 결정이 됩니다. 이를 이용을 해서 눈에 보이는 화면의 모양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레이아웃은 이렇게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요. 앞으로 여러분들이랑 예제를 만들면서 하나씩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위젯인데요. 어, 눈에 보이는 유아이 요소들 중에서 어떠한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위젯이라고 부릅니다. 뭐 문자를 입력받는다라든가 출력한다라든가, 그러니까 뭐 버튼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 클릭에 의해서 이제 뭔가 반응을 하겠죠. 그래서 이런 어떠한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어, view들을 통칭해서 위젯이라고 부르고요. 여러분들이 레이아웃을 배치해 주시고 그 안에 이 위젯들을 배치해 주신 다음에 이 위젯 객체들의 주소값을 여러분들이 받아와서 그 자바 코드상으로 필요한 작업을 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위젯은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요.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화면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안드로이드는 화면에 레이아웃을 배치하고 그 안에 다른 레이아웃이나 위젯을 배치해서 화면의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화면은 모두 객체로 만들어지고요. 개발자는 이 객체를 이용해 코드에서 필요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어 주시고 얘는 레이, 아, 얘는 어, view라고 하도록 할게요. 아, 안드로이드 view라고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view. 자, 안드로이드 view라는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만들도록 하겠고요. 자, next, next, 또 next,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었고요. 자, 앱을 펼쳐주시고요. 자, 먼저 어, 그래, 라이브러리 수정부터 할게요. activity under main 점 엑스엠엘에 미리 보기가 깨져 나오기 때문에 라이브러리부터 수정하겠습니다. build 점 gradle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 자, 알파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main acti main activity under main 점 엑스엠엘을 일단 띄워보시고요. 화면이 안 깨져서 안 깨지고 잘 나온다고 하신다면 그냥 작업하시면 됩니다. 가셔서 activity under main 점 엑스엠엘 눌러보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자, 텍스트 탭 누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오른쪽에 이제 미리 보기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 이제 코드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const, constraint layout이라고 나오죠. 이 레이아웃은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이걸 좀 다른 걸로 변경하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지우고요. 자, LinearLayout이라는 걸로 해주세요. 이렇게 몇 글자만 입력하시면 자동 완성 리스트에 나오기 때문에 골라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엔터 눌러서 해주시고요. 여기에 자, 오리엔테이션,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자, 오리엔테이션 해주시고 vertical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이 LinearLayout이라는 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레이아웃입니다. 어, 보통 이제 위에서 아래로 배치할 수 있는 그런 레이아웃인데요. 이 linear layout의 자세한 거는 이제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이랑 이제 어플리케이션 처음 만들 때는 초기에 이렇게 작업을 하도록 할 겁니다. 어, activity under main 점 엑스엠엘 띄워서 constraint layout을 linear layout으로 바꾸고요. 여기를 바꾸고 그 다음에 이 오리엔테이션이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vertical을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놓고 작업을 하도록 할 겁니다. 자, 이제 디자인 탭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여기 팔레트라고 있는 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원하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배치해서 쓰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 common 같은 경우에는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 나오고요. 텍스트는 문자에 관련된 거, 버튼, 뭐 위젯, 레이아웃 여러 가지들이 항목으로 어, 나눠져서 이제 관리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여기 common에 가시면 이 버튼이라고 있습니다. 버튼을 드래그해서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하나 붙여보고 드래그해서 또 붙여보고. 그럼 드래그해서 붙이시게 되시, 붙이시게 되시면 배치가 되는데요. 이 텍스트 탭 눌러줄게요. 눌러주시면 이렇게 엑스엠엘 코드가 만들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원래는 여러분들이 이 엑스엠엘 상에서 직접 코드를 입력해가지고 작업을 다 해 주셔야만 됩니다. 어, 실제로 그렇게 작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자동 완성 기능이 다 제공되기 때문에 요거 직접 입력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 이, 이 버튼 태그의 속성들인데요. 이 그 주요 속성들을 여러분들이 다, 외, 다 알고 계신다고 한다면은 직접 입력하시는 게 편한데, 어, 다 알고 계시지 않는다고 한다면 요 디자인 탭을 눌러서 여기서 세팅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이게 속성인데요. 여기서 세팅을 해주시면은 또 엑스엠엘 코드 또 반영이 되고 합니다. 디자인 탭을 눌러서 작업을 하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뭔가 작업을 해주시면은 요 엑스엠엘 코드가 자동 완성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정말 중요한 건 이 엑스엠엘 코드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보시면 되시겠고요. 자, 이걸 이 상태로 그대로 실행해 주시면은요.
이 activity under main 점 엑스엠엘을 가지고 화면을 만들어서 띄우기 때문에 여기에 배치되어 있는 모양이 그대로 화면상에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버튼 두 개가 나오는 거 보이시죠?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화면상 화면의 모양을 만들 때 먼저 어떠한 레이아웃을 먼저 배치하고요. 그 안에 다른 레이아웃을 배치하든가 view를 배치, 위젯을 배치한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화면 모양을 만들게 됩니다. 버튼은 두 개 다 지울게요. 자, view의 주요 속성들입니다. 자, 보시면 그 이 버튼을 드래그해서 하나 배치하신 다음에요. 배치하시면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는 이제 주로 자주 사용하는 속성들이고요. 이 버튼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속성들은 여기를 클릭하시면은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를 클릭하시면 속성들을 전부 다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굉장히 많죠. 그쵸? 굉장히 많습니다. 다시 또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주로 자주 사용하는 속성들이고요. 어, 여기에는 모든 속성들이 다 나오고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속성에다가 뭔가 값을 세팅해 주시거나 뭔가 작업을 해 주시게 되시면 요 엑스엠엘 코드의 그 부분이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러분들이 뭔가 배치하고 싶은 걸 드래그해서 배치하신 다음에 걔에 대한 속성들을 맞춰주시면은 어, 이 속성들이 설정이, 어, 엑스엠엘 코드로 다 적용이 돼가지고요. 나중에 실행을 할 때 그 속성에 있는 값을 읽어, 읽어들여서 해당 view의 위젯에 적용을 해가지고 화면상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속성들 중에서 어, 대부분의 view가 다 가지고 있는 주요 속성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아이디 속성입니다. 아이디. 자, 엑스엠엘이나 코드에서 특정 view를 지칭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속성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버튼이 세 개가 있는데요. 나는 이 가운데 있는 버튼에 대해서 뭔가 작업을 해야겠다 라고 한다면 자바 코드에서 이 두 번째, 즉 가운데 있는 버튼을 지칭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때 사용하는 게 바로 이 아이디 속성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버튼 사라고 되어 있죠. 아이디 속성이. 그러면 어 이제 그 자바 코드나 뭐 엑스엠엘 파일상에서 이 두 번째 버튼을 지칭을 하겠다라고 하신다면은 이 아이디 속성에 세팅되어져 있는 버튼 사라는 이 값을 이용을 해서 이 버튼을 지칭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아이디가 세팅되어 있는 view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보시면 component tree가 있는데요. 이게 어떠한 계층 구조를 가지고 배치가 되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나오는 게 바로 이 component tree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아이디가 세팅되어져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해당 아이디 값이 굵은 글씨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디 값 나는 좀 확인을 해야겠다, 확인을 해봐야겠다 라고 한다면 view를 직접 클릭해서 아이디 속성을 확인하셔도 되시고요. component tree의 굵은 글씨를 보시고 확인해 주셔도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아이디 속성이 정말로 중요한 속성입니다. 이 아이디 속성을 가지고 어떤 특정 view를 지칭한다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에 layout width와 layout height입니다. 이 layout width와 height는 view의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를 지정을 하게 되는데요. 자, 제가 첫 번째 버튼 클릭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layout width와 height 속성이 있습니다. 이 width를 이백 해주시면은 자동으로 뒤에 단위가 디피라는 게 붙습니다. 이 단위는 좀 뒤에서 보도록 하겠고요. 얘도 또 이백 하고 엔터 눌러주시면 이렇게 가로로 이백, 세로로 이백짜리 버튼을 배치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실행해 주시면은 자, 이렇게 버튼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가로 세로 길이를 얼마다라고 직접 지칭해 주시면 문제가 벌어집니다. 여기에 보시면 여기 넥서스 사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그 현재 화면을 미리 보기 화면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미리 보기. 이거 클릭해 주시고 제가 십 점 일 인치로 맞춰 볼게요. 맞춰 주시면 버튼이 이렇게 나옵니다. 굉장히 휑하죠. 그쵸? 그래서 액정의 해상도나 액정의 그 액정의 해상도나 어떤 액정의 가로 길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해상도나 길이에 따라서 비율 자체가 완전히 달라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모양 자체가 굉장히 안 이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에서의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는요, 어, 보통, 어, 이 layout width를 여기를 클릭해서 보시면 match parent와 wrap content 두 개가 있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Match parent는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즉 자기가 배치될 수 있는 영역의 최대 크기로 맞추겠다라는 거고요. Wrap content는 어, 자기 자신을 구성할 수 있는 최소한의 사이즈로 맞추는 게 wrap content입니다. Match parent로 맞춰주시면 보통 자기를 배치하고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레이아웃의 길이에 맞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match parent로 맞춰주시고 또 height도 match parent로 맞춰주시면 전체 크기로 되는 거 보이시죠? Wrap content로 높이는 wrap content로 맞춰주시고요. 자, width도 wrap content로 맞춰주시면 여기 안에 표시되어 있는 글자의 길이에 따라서 이 가로 길이가 조정이 됩니다. 즉 자기 자신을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는 최소 사이즈로 맞추는 게 wrap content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마진인데요. 자, 지정된 view의 외부 여백이 됩니다. 외부 여백. 그래서 한번 보면은요. 자, 자기 외부의 여백입니다. 자, 이 가운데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에 지금 마진이 없습니다. 가운데 버튼 클릭해 주시고 모든 속성 볼게요. 모든 속성 보시면 여기에 layout margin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펼쳐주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all에다가 지정해 주시면 상하 다, 상하 좌우 다 적용이 되고 어, bottom, left, right, top 해주시면 각각 따로따로 설정이 됩니다. 자, 여기 all에다가 제가 이십 넣어볼게요. 이십 넣어주시면은 자기 자신을 기준으로 해서 상하 좌우에 여백이 생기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거를 실행해 주시면은 자, 이렇게 여백이 생기는 거 보이시죠? 자, 다음은 패딩입니다. 패딩은 view의 내부의 여백에 해당합니다. 자, 해서 어, 자, 요거 레이, LinearLayout 요거 클릭할게요. 요거 클릭해 주시고 얘 패딩을 펼쳐 주시고요. 여기를 십 정도 줄게요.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좀 안쪽으로 좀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쵸? 그래서 실행해 주시면은 자, 이렇게 요거 상하 좌우에 좀 내부에 여백이 생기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렇게 패딩을 주시면 상하 좌우에 내부에 여백이 좀 생기기 때문에 view를 보여주실 좀 깔끔하게 보여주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에 레이아웃 그래비티가 있고 그냥 그래비티가 있습니다. 자, layout gravity는 view의 위치를 정렬하는 거고요. 그래비티는 view 내부를 정렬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제가 여기다가 버튼 하나를 배치할게요. 버튼을 드래그해서 배치해 주시고, 자, 이거 클릭해서 돌릴게요. Layout width를 wrap content로 맞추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맞춰주고요. 자, 이거 다시 클릭하셔서 모든 속성으로 보도록 하겠, 하겠고요. 자, 이쪽 좀 내려보시면은 여기에 layout gravity가 있습니다. 이 layout gravity를 제가 라이트를 체크해 볼게요. 하시면 이제 오른쪽에 정렬이 되죠. 그쵸? 그래서 자기가 배치될 수 있는 공간에 예, 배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Bottom 체크해 주시면은 움직이지 않죠? 그죠? 이 얘가 배치될 수 있는 공간이 이 부분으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을 클릭해도 이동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됐고요. 뭐 센터로 센터 센터로 맞춰주시면 이렇게 가운데 배치되고 이렇게 view가 배치되는 위치를 결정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그냥 그래비티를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버튼을 또 하나 배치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뭔가 설정해 주시면 그 서, 설정한 속성 값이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위로 위에서 찾아주시면 됩니다. 좀 내려보시면 여기 그래비티가 있습니다. 이거를 left로 맞춰주시면 글자가 왼쪽으로 갔죠. 그렇죠? 그리고 라이트 하시면 오른쪽으로 가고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view 안에들, 안에 있는 그 어떤 이미지라든가 문자열들을 어떻게 정렬할 것인가 라는 걸 결정하는 게 바로 그냥 그래비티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그 백그라운드인데요. view의 배경을 지정을 합니다. 자, 요거 LinearLayout 클릭할게요. LinearLayout 클릭해 주시고 클릭해서 돌리겠습니다. 아, 이게 백그라운드가 없네요. 다시 전체를 보도록 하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백그라운드가 여기에 있네요. 자, 이거 백그라운드 오른쪽 점점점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 주시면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Drawable은 이미지에 해당하고요. 칼라는 색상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칼라를 클릭해 주시고 보시면 좀 다양하게 색상들이 있죠. 색상을 지정해 주시고 오케이 눌러주시면 배경이 이렇게 색상이 결정이 됩니다. 또 다시 클릭해 주시고 점점점 눌러주신 다음에 drawable 클릭해 주시고 이게 펼쳐주시면 좀 이미지가 있는데요. 요거 클릭해 볼게요. 요거 해주시고 오케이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어, 배치가 됩니다. 나중에 이제 이미지 할 때 그때 또 자세히 보도록 할 텐데요. 그래서 백그라운드 속성은 해당 view의 배경색이나 배경 이미지를 지정하는 속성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봤던 속성은요, view의 view 안에 정의되어진 속성들이기 때문에 그 안드로이드에서 그 모든 유아이 요소들은 다 view를 상속받고 있기 때문에요. 안드로이드의 모든 유아이 요소들은 전부 다 이 속성들을 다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할 텐데요. 안드로이드는 눈에 보이는 모든 요소들을 다 view라고 부릅니다. 자, view는요, 위젯과 레이아웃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자, 안드로이드의 view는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